주차장입니다. 행주대교, 평화의 길, 평화공원 파크골프장 들어가는 입구에 설치된 팔각정입니다. 고양 한강공원이 보입니다. 들어가는 입구 길입니다. 자, 드디어 평화공원 파크골프장 일 번 홀에 도착하였습니다. 일 번 홀에 거치대가 이렇게, 어, 시설되어 있네요. 네, 티박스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일 코스, 그죠? 구십팔 미터 일 코스입니다. 에이 일 코스. 도그레그 홀이 되어 있네요. 빨간 말뚝으로. 자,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일 번, 에이 일 번 홀컵입니다. 네, 홀컵 주변. 이 번 티박스입니다. A코스 이 번 티박스. 이 번은 오십 미터, 음, 파쓰리가 되겠습니다. 네, 에이 이 번도 빨간 말뚝으로, 어, 오비 말뚝을 세워놨네요. 네. 그린 가까이에 오비 말뚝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에이 이 번 홀컵이었습니다. 바로 옆에 빨간 말뚝 티박스를 바라봅니다. 에이 삼 번으로 갑니다. 삼 번으로 가는데 팔각정이 보이네요. 팔각정이 보입니다. A코스 삼 번 홀 파포 팔십사 미터입니다. 여기도 살짝 dogleg로 돌려놨네요. 에이 사 코스입니다. 사 번 홀 파쓰리 육십 미터, 육십 미터네요. 네, 에이 사 번 홀은, 어, 나무 사이로, 나무 사이로 보내야 돼요. 나무 사이로 보내면서 빨간 말뚝이 있습니다. 음, 나무 사이도 피해야 되고 빨간 말뚝도 피해서 dogleg로 해서 사 번이 그린이 저 멀리 있네요. 네, 저기 빨간 깃대까지 보내야 됩니다. 에이 사 번 홀에서 바로 옆에 오 번 홀 티박스가 있습니다. 오 번 홀 티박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직 티가 놓여 있지 않네요. 네, 에이 오 번 홀 파쓰리 육십이 미터입니다. 음, 저 멀리 오 번 홀이 보입니다.
네, 육 번 티박스입니다. 에이 육 번은 파파이브 롱거리 백이십오 미터입니다. 네. 네. 육 번 그린이 되겠습니다. 칠 번 티박스가 되겠습니다. 파쓰리 오십이 미터입니다. 에이 칠 번. 에이 칠 번은 파쓰리면서 직선거리라서 아, 홀인원 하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네, 에이 칠 번 홀인원 기대해 봅니다. 에이 팔 번 티박스입니다. 에이 팔 번, 네, 한강공원 파크골프장 에이 팔 번 구십 미터 파포가 되겠습니다. 에이 팔 번 네, 깃대 앞입니다. 에이 팔 번도 직선거리인 줄 알았더니 보니까 나무를 좀 걸릴 것 같네요. 공치다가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A코스 구 번 홀입니다. 구 번 티박스. 에이 구 번은 백 미터네요. A코스 파포 구 번 백 미터. 와, 이곳도 나무도 걸치고 빨간 말뚝도 보이고, 네, 백 미터라서 좀 거리가 있네요. 근데 직선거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약간의 dogleg. 네, 구 번 깃대입니다. 구 번 홀컵입니다. 에이 구 번 홀컵. 강아지 데리고 산책 나온 사람이 많습니다.
자, 이제부터 B홀로 들어갑니다. 비 일 번 파쓰리 육십이 미터가 되겠습니다. 음, 홀은 아, dogleg으로 또 여기다 돌려놨습니다. 네, 비 일 번 파란 깃대가 보입니다. 아, 비 일 번 dogleg가 아니네요. 직선거리입니다. 네, 여기서 보니까 직선이네요. 네, 남자분들은 세게 치면 홀인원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비 투, 비 투 코스, B 코스입니다. 오십삼 미터, 파쓰리. 자, 방향은 이쪽입니다. 이 번 깃대 보이시나요? 예, 파쓰리고 오십삼 미터라서 홀인원도 가능합니다. 네, 비 삼 번 홀입니다. 비 삼 번 홀은 파쓰리 오십오 미터에 불과하네요. 네, 직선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비 사 번 홀이 되겠습니다. B코스 사 번 홀 파포 구십팔 미터입니다. 아, 여기도 직선거리네요. 직선거리인데 약간 휘어서 가운데는 약간 휘어야 될 것 같고요. 네, 사 번 홀이 되겠습니다. 사 번 홀컵. 네, 지금 작업이 한참 중이에요. 네, 풀도 깎고 또 인부들이 갈퀴로 잔디 찌꺼기를 긁어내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비 오 번이 되겠습니다. 구십 미터 파포입니다. B코스 오 번 홀. 네, 나무 쪽으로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비 오 번 홀에서 예, 또랑을 건너서 티박스가 있네요. 예, 또랑 건너서 티박스가 있습니다. B코스 육 번 홀이 되겠습니다. 파포고요. 팔십 미터네요. 네, 여기도 팔십 미터라도 꽤 멀은 팔십 미터 같아요.
육 번 깃대와 홀컵입니다. 네, 육 번에서 칠 번 티박스가 보입니다. 칠 번 티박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 칠 번이 되겠습니다. 비 칠 번 티박스와 칠 번 표지판입니다. 비 칠 번은 파쓰리 오십삼 미터입니다. 오십삼 미터 앞쪽을 향해서 힘껏 쳐봐야 되겠죠. 비 팔 번이 되겠습니다. 비 팔 번 홀 파파이브 백오십 미터가 되겠습니다. 아, 광활, 광활하게 펼쳐진 잔디밭이라서 남자분들 마음껏 백오십 미터 때려볼 수도 있겠습니다. 시원하게 때려보시기 바랍니다. 비 팔 번 끝나는 지점에서, 끝 지점에서 이 또랑을 또 건너가야 돼요. 네. 네, 또랑을 쭉 또랑을 건너가야 되기 때문에 공을 거리 맞춰서 잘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깃대에서 한 사십 미터 정도의 또랑이 있네요. 사십 미터 전에 또랑이 그어져 있습니다. 비 팔 번 홀컵이었습니다. 비 구 번이 되겠습니다. B코스 구 번 홀 티박스, 구 번 티박스 안내입니다. 팔십삼 미터 파포. 아, 여기는 정말 직선입니다. 팔십삼 미터에서 홀인원 할 수 있는, 아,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. 제 비 구 번에서 바로 네, 씨 일 코스가 있습니다.
씨 일 번 홀 파포 팔십 미터입니다. 팔십 미터 직선거리입니다. 네, 아주 직선거리라 좋네요. 아, 작업하는 광경이 보이네요. 그래서 풀을 깨끗이 깎고 저렇게 찌꺼기를 날려보내고, 네, 이렇게 작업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어, 여기가 아주 넓고 아름다운 한강변의 파크 골프장이 될 것 같습니다. 씨 일 번 홀컵이었습니다. 바로 옆으로 씨 이 번 안내 표지판이 있습니다. 네, 씨 투 파파이브 백오십 미터입니다. 네, 아이고, 네, 백오십 미터 마음껏 때려보십시오. 좀 띄워야 되겠네요. 어, 티박스에서 삼십 미터 앞에 이십 미터나 될까? 요 앞에 또 또랑이 있어요. 네, 또랑을 건너뛰어서 백오십 미터 가려면 충분히 띄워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C 코스 삼 번 홀 파포 구십팔 미터. 네, 여긴, 어, 언덕도 없고 그 또랑만 한 사십 미터 정도의 또랑 하나 건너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dogleg 홀이 빨간 깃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구십팔 미터다 할지라도, 음, 한 구십 미터 정도는 직선으로 보내도 될 것 같습니다. 또랑만 피한다면. 씨 사 번 코스 파쓰리 오십삼 미터 직선거리라서 어, 직선이 아니네요. 네, 씨 사 번은 첫말뚝을 지나가게 치려면 약간 좀, 음, 첫말뚝 쪽으로 쳐야 될 것 같아요. 고부라졌어요. 씨 사 번 공 쳐서 건너올 때 이 또랑을 건너와야 합니다. 네, 그래서 한 오 미터 정도 또랑을 넘어서 사 번 홀컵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비선은 한 삼 미터 정도의 오비선이 있네요. 자, 오 번 티박스입니다.
씨 오 번 티박스 파포 구십 미터입니다. 씨 육 번 티박스와 안내판입니다. 파쓰리고요. 육십오 미터입니다. C코스 육 번 홀, 네, 직선거리입니다. 네, 씨 칠 번 홀입니다. 파쓰리 육십 미터네요. 육십 미터 칠 번 홀. 어, 여기도 직선거리입니다. 칠 번 노란 깃대 보이시나요? 네. 씨 팔 번 홀이 되겠습니다. 씨 팔 번 홀 파포 백 미터네요. 네. 티박스에서 팔 번 홀까지 머리, 거리가 좀 있습니다. 백 미터이기 때문에. 씨 팔 번 홀컵입니다. 작업한 풀이 가득 차 있네요. 깨끗이 치워지겠죠. 여기도 삼 미터, 이, 삼 미터에 오비선이 있습니다. 씨 구 번 홀입니다. 씨 번의 마지막 홀 구 번 오십오 미터 파쓰리 가 되겠습니다. 파쓰리. 여기서는 직선으로 오십오 미터이기 때문에 홀인원도 아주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D 코스가 되겠습니다. D 일 번 코스 공 거치대도 놓여 있습니다. 디 일 번 코스는 파쓰리 오십삼 미터입니다. 풀이 안 깎아서 아직 엉망입니다. 그날까지는 다 준비가 되리라 믿습니다. D 코스가 되겠습니다. D 코스 이 번 파쓰리 육십이 미터입니다. 하얀색 D 코스.
디 삼 번입니다. 파쓰리 육십 미터. 아, 바로 했네요. 직선거리 육십. 직선거리가 아니고요. <laughs> 빨간 말뚝을 보니까 완전히 dogleg입니다. 네, dogleg를 거쳐서 삼 번 홀컵이 되겠습니다. 디 사 번이 되겠습니다. 디 사 번 티박스. 네, 구십 미터고요. 파포입니다. D코스. 여기야말로 저긴 직선이네요. 진짜. 구십 미터. 네, 디 오 번 뱃말입니다. 파포고요. 팔십 미터입니다. D번 오 코스. 아, 예. 팔십 미터니까 나무 사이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 번 깃대입니다. 홀컵과 깃대, 그리고 오비선이 여기도 사, 오 미터 간격으로 있습니다. 네, 육 번 티박스입니다. 육 번 안내는 디 육 번의 파포 팔십삼 미터입니다. 네, 육 번 저 벌판 저쪽에 있죠. 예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 육 번 전 삼 미터 전에 또랑을 건너야 합니다. 또랑을 건너야 하기 때문에 삼 미터 전에는 조심을 해야 되겠죠. 오비선도 삼 미터 정도 뒤에 있습니다. 자, 이제 D코스 칠 번 홀이 되겠습니다. 파포고요. 구십팔 미터입니다. 칠 번 깃대가 보이나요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 번 깃대며 홀인입니다. 네, 여기도 삼 미터 간격의 오비선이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D코스 팔 번 홀 파쓰리 오십 미터가 되겠습니다. 약간 dogleg으로 어, 구부려 놨네요. 오십 미터지만 구부려 놓았습니다. 말뚝을.
네, 팔 번 홀컵입니다. 홀컵 뒤에 여기도 아, 삼 미터 간격으로 오비선과 말뚝을 해 놓았습니다. 자, 이제 삼십육 홀 마지막 되는 D코스입니다. D코스 구 번 홀이 되겠습니다. 파파이브 백사십오 미터가 되겠습니다. 네, 삼십육 홀 마지막 홀이 되겠죠. D코스 구 번 홀. 어, 백사십오 미터. 직선이 아니라서, 어, 선을 잘 보면서 쳐야 될 것 같습니다.